이건 그냥 가능성이에요, 선생님.
아, 네.
지금 수도관이 벽에 묻혀 있을 거잖아요.
네.
미세한 누수가 생겨가지고 거기에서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뒤에가 젖거나 아니면 그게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이 바닥이 젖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저기. 네. 아.
이거는 반지하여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또 정확히 보려면 앞집을 보면 더 좋아요.
네.
습한 집이면 저런 데가 젖어 있어요. 제 생각에 저 습기는 벽 쪽에서 혹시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금 들고, 혹시라도 이런 집이 반지하여서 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혹시라도 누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네.
이런데 보일러 배관에서 누수가 생겨가지고 조금씩 미세하게 나오는 건데, 옛날 보일러 같은 경우는 누수가 조금 있잖아요.
네.
그럼 물 보충이 계속 뜨거든요.
아.
그래서 오히려 알 수 있는데 요새 보일러들은 자동 물 보충이 되니까 몰라요.
아, 알림도 없고.
처음에는 하지 말고 선생님이 조금 갖고 있다가 2년 4년 정도 했다가 선생님이 주기를 알게 되잖아요.
네.
텀이 얼마나에 한 번씩 훼손이 되는가를 좀 보고, 이게 좀 심하다 하면 누수 체크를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누그러지는지. 네네.
누수 체크 어쨌든 기본 30만 원 이상은 될 거니까 처음부터 굳이 돈 쓰지 말고.
아.
이게 또 화장실 앞에 그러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좀 심하긴 심하죠? 여기 단.
또 화장실 앞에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거 보면은 이건 그냥 가능성이에요, 선생님.
네. 아, 네.
지금 수도관이 벽에 묻혀 있을 거잖아요.
네.
미세한 누수가 생겨가지고 거기에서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뒤에가 젖거나 아니면 그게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이 바닥이 젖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저기. 네. 아.
이거는 반지하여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또 정확히 보려면 앞집을 보면 더 좋아요.
네.
왜냐면 똑같이 그냥 반지하에서 습한 집이면 내 집만 이럴 게 아니고 당연히 앞집도 그럴 거잖아요.
그쵸, 반지하.
그래서 혹시라도 수리하기 전에 앞집도 컨디션이 이 모양이다 그러면 전주인 얘기가 맞을 것 같고, 혹시라도 앞집은 괜찮아요. 근데 우리 집만 그러네, 그럼 뭔가 누수가 있을 확률도 있는 거죠.
여기 누수?
저 수도관이나 아니면 여기 보일러 배관에서 조금씩 누수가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혹시 실례가 안 되나요? <laughs> 이거 한번 어차피 장판 버릴 거잖아요. 한번 걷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될까? 그냥 찢어버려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아, 이 밑에도 뭐 깔았네. 두 개 앞으로.
요거는 좀 새 거니까 이건 두고. 근데 젖지는 않았거든요. 이게 젖었을 건데 이거는 우선 장판해요. 선생님. 아직 모르니까. 지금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굳이 지금부터 돈을 쓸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네.
네.
그리고 봐서 문지방 제거도 한번 할 수 있으면 장판 할 때 한번 문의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네.
아, 이거 장판이 아깝긴 한데 되게 모양이 이쁜데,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여기는 단열 벽지를 이렇게 다 발라놨네요.
전 채무자께서 말씀하신 게 이게 약간 춥다 그런 것 때문에 하셨나 봐요.
근데 우풍이 조금 있었는데 여기 창호 이거 다 바꾸고 그러고 나니까 좀 괜찮았다고.
네. 네. 그거에 영향이 있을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이 끝에가 이렇게 또 젖어서 말린 거 보니까 여기 밖에서 물이 조금씩 들어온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것도 일단 기본만 해 놓은 다음에 밖에가 흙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비가 오면은 물이 젖어가지고 이쪽으로 젖어서 스며서 이 벽에 쳐 있는 면 쪽 같은 경우는 습기가 다 있을 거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그게 벽을 타고 조금씩 들어와서 여기로 유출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요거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은 여기를 그렇죠, 공구리 치는 건데 그럼 또 비싸잖아요.
포장해요, 다.
여기 다 막아버리는데 한 100만 원은 될 거란 말이에요.
치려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싹 다 해야지 효과가 있는 거죠?
그렇죠. 멀어질수록 좋죠. 그리고 앞집 있는 데까지 하면 좋은데 또 내가 앞집까지 해줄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요 상태로 저는 뒀으면 좋겠어요. 그냥 벽지도 돼 있으니까 요 위에다가 도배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요 위에다 도배하는 거를 그 도배 사장님들은 좀 싫어해요. 잘 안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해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게 그대로 노출돼 있으면 이 반지하 경험 많으신 분들은 의심을 많이 하실 거고, 이거 최대한 가려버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도배지로. 이 물 때문에 생긴, 그리고 외벽 쪽이랑 만나는 부분이니까 곰팡이가 좀 심한 것 같긴 한데, 쟤도 이런 거가 만약에 사는데 생겼잖아요.
네. 네.
그럼 아까 말씀드린 곰팡이 페인트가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냥 저거 제가 안 하고 그 위에다가 곰팡이 페인트를 그냥 벽지 페인트거든요. 그거를 칠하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게 곰팡이 업체 막 50만 원, 100만 원짜리 부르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나아요.
네.
락스로 한번 안 닦고.
안 닦아도 돼요. 그걸로 효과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거는 처음에 내가 칠하는 것보다 나중에 혹시라도 세입자가 살다가 민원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그 페인트를 저는 그냥 보내준 적도 몇 번 있거든요. 그래서 도배지는 회색이나 좀 밝은 흰색 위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그렇죠?
네.
이런 거는 페인트 색깔 맞추기가 힘들잖아요. 위에도 좀 지저분하긴 하네. 저런 게 다 가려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겉보기니까 <laughs> 겉에를 저는 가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TV도 놓고 가셨는데 이거는 봐서 갖고 가신다 라는 거.
네. 가져가지 않을까요? 뭐 이런 거에 욕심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하다 보면 탐나는 물건들이 좀 있을 때가 있어서.
그쵸? 네.
네. 여기도?
두고 가면 뭐 그렇지만 가져가도 뭐 당연히 그 사람들 거니까요.
맞아요. 여기도 장롱도 이분이 갖고 갈 수 있으면 갖고 가고, 뭐 아니면 선생님이 좀 치우는 걸로. 그렇죠?
네.
그리고 이쪽도 여기도 이렇게 곰팡이 쓴 게 단열 때문에 생긴 것 같으니까 얘는 단열 도배지 저것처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또
저쪽에는 몰딩이 없었나?
벽으로는 몰딩이 없네요.
그렇구나. 저 몰딩이 없으면 이건 뭐 도배 사장님이 알아서 해주시긴 할 건데 꺾어서 해줄 거거든요. 꺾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끝에 마감을 이렇게 반듯하게 해놓으니까 습기 때문에 이렇게 말리잖아요.
보여서요? 네.
근데 차라리 꺾어서 이렇게 조금 올려서 장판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니은자로 이렇게.
네네네, 맞습니다. 네. 보통 그렇게 하는데 여기는 좀 마감을 저렇게 했네. 그리고 신발장도 새 거고.
네, 새고.
그래도 돈 세이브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 거의 한 1,500 이상 수리비 들 거를 여기 돈을 써놓은 것 같아요. 제가 뭐 샤시를 지원을 얼마나 받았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지원을 뭐 제외하면 이 안에 샤시랑 밖에 샤시 다 하는데 샤시만 1,000만 원 들 거예요.
그래도.
저 브랜드로 한다 그러면. 그리고 화장실이 한 200-300 할 거고 싱크대도 한 200만 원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조금 아깝다는 생각도 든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결론은 여기는 도배 장판만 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금방 좋은 세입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인터뷰 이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앉아서 할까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상이 전 너무 많아요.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만큼 수강생들이 많이 낙찰 많이 받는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나를 보면서 하면 돼요. 낙찰도 많이 받으시고 명도도 잘하세요. 이렇게 잘해요, 명도를. 아이 뭐 <laughs> 자랑한 것처럼 된 것 같은데 너무 내공 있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이게 저도 신기해요. 그 덕을 제가 많이 봐요. 제가 잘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내가 잘하는 게 아닌데 좋은 사람들이 온 거예요. 좋은 사람.
네? 아이고.
집 잘 보셨죠? 이 집은 바로 수리를 하면 되는데 아까 영상에서 말씀 안 드렸는데 문짝 페인트 그건 남편께서 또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문지방 제거랑 도배장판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길게 잡아도 일주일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좀 들어요. 근데 지금 수리를 보류해야 되는 상황이 하나 있어요.